이제 느헤미야서에서 보여주신 모든 내용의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느헤미야를 통하여 성벽을 다시 세우는 중수하여 이전보다 더욱 견고하게 세워나갈 수 있었던 은혜. 이 과정들을 보면 이들이 그저 열심히 건설하며 세워나갔던 것뿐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대적들이 일어나 정치적으로도 위협하고 실제로 그들을 무기로 들며 위협하고 위협도 당했었죠. 그 가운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방심하지도 않고 어떤 싸움에도 능히 대적하기로 작정하여 방비하여 준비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외적인 모든 상황에 준비한 후 이제 이스라엘은 안에서부터 개혁한 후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걸어가려고 했던 모습이 나왔었죠. 그 핵심이 느헤미야가 보여주어준 종교개혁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고 그를 기뻐하고 즐거워하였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언약을 결코 저버리지 않고 오직 주의 뜻에 순종하여 내 목숨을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이 말씀을 깨지 않겠다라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로 자신의 이름을 인봉하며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성벽을 다시 건설하셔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은혜의 순간이 매우 중요할 것이지만 그 내막은 그저 성벽이 중수되는, 성벽이 다시 새롭게 건설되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은혜의 놀라운 점은 그 안에 있었던 그들이 가지고 있던 오래된 관습, 습관, 타협하던 모든 죄악들, 그 모든 죄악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들의 잘못된 신앙생활에 있었죠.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앞에서 신앙을 점검하는 느헤미야는 오늘 본문 속에서는 안식일을 먼저 고치는 모습을 보여주죠. 십오 절에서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안식일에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이 땅에 들어와서 여러 가지의 물건들을 팔고 있는 저 이방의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coughs> 느헤미야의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이들의 이 습관도 결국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에, 그것도 안식일에 들어와서 팔게 되기에 생겨나는 하나님 앞에 범죄함이었죠. 이에 느헤미야는 한탄합니다. 십팔 절에서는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지 못했고 하나님이 제정하신 모든 율법을 어기어서 심지어 우리 안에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 우리가 스스로 혼탁하게 했었는데, 그래서 그 지난 칠십 년의 징벌을 받으며 이 모든 성벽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전이 무너졌었는데 너희가 어떻게 다시 그럴 수 있겠는가 라는 질타로 하나님의 말씀을 되뇌어 보고 있는 것이죠. 그냥 질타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들의 이 느헤미야의 한탄과 질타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생각해 보자는 뜻이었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렇게, 이렇게 행합니다. <clears throat> 느헤미야 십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앞에서 그 크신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길 바라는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되길 바라는 그 권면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느헤미야는 이 안식일뿐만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는 악, 악습까지도 개혁했습니다. 이십칠 절에서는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이러한 질타로 다시 여, 이방 여인들과 이방의 사람들과 혼인하는 그 모든 문제를 다시 한번 개혁하죠. 그 결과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이 이방 여자들과는, 저 이방 사람들과는 다시 결혼하지도 않겠다고, 결혼하지 않겠다고 결단했습니다. 그렇게 이들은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전에서 내쫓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이방의 우상들로부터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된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거듭날 수 있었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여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혼탁하고 죄악이 가득한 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땅으로 우리를 이 교회로 모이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함이었고 저 죄악을 따라서 사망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기 위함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떠한 것도 타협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이방의 수많은 우상들을 섬기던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여 부르셨던 그 뜻, 그를 택하여서 이스라엘을 세우셨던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도 몰랐고 예수 그리스도도 모른 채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살아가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뜻, 로마서에서 바울은 그 모든 사랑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택하셨던 그 모든 은혜에 대하여 이렇게 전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놀라우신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죠. 결국 느헤미야가 개혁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되뇌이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자는 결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그 모든 일을 우리가 교만하여서 어리석어서 그것을 헛되게 할 수 있겠는가? 라는 아주 본질적인 질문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던지는 것이었죠. 그렇기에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에서 나타나는 수많은 연약함, 사람이기에 넘어질 수 있고 타협할지도 모를 것이죠. 그러나 그 전에, 그 전에 반드시 생각해야 할 것은 우리 때문에 나의 죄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 넘치는 사랑을 헛되이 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느헤미야는 성벽도 다 지었고 언약도 다시 회복했기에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몸소 체험했을 것입니다. 그 앞에 그 놀라운 사랑을 경험했기에 그는 그 앞에서 경건하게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있었죠. 우리는 이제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 복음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우리도 그 사랑을 몸소 체험하고 있는 삶, 지금 이 우리의 인생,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인생인 줄 믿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모든 은혜를 이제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죠. 그것으로 그 어떠한 것에도 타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하나님 한 분만을 기뻐하며 온전한 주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늘 예수 그리스도를 단단히 붙잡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